십조라는 금액으로 팀을 짜가지고 일 위까지 유티 단일팀. 오! 오. <laughs> 플래시! 안되겠다. 유티, 유티 도전은 실패로 하겠습니다. 이번 유티 도전의 실패는 제가 아직 폼이 안 올랐기 때문에 폼이 좀 더 올라오기 전까지는 좀 비주류 도전을 조금 자제하고, 저는 지금부터는 이제 안 봐주고 서버 최고의 공격수를 쓸 생각입니다. 서버 최고의 공격수 불러오겠습니다. 첼록바. FC 온라인에는 제가 오 대 스트라이커 있다 했죠. 호날두, 해리케인, 앙리, 인자기, 그리고 첼록바. 사실 인자기가 그 중에 일황인데 구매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구매할 수 있는 선수 중에서 가장 좋은 선수인 첼록바를 제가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요 친구를 통해서 저의 그 과거의 영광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팀을 짜보자. 야, 드록바로 할 수 있는 팀이 근데 첼시, 마르세유 이런 쪽인데 마르세유 괜찮나? 어, 야, 위쪽은 거의 프랑스네. 아베디 펠레 하나 들어와주고 탄코, 블랑, 드사이, 살리바, 리짜라찌. 야, 이거 팀 지리는데? 어, 야, 이거, 이거 뭐야? 야, 은근히 센데? 야, 그 다음에 중미, 중미가 중요해. 오이삼은 중미가 포인트야. 어? 루미나 안기사? 잠깐만, 루미나 안기사 신상 끼고 간다고 이걸? 오케이. 어, 미친 팀인데? 스탯 한번 쓱 볼까? 와, 일단 펠레는 찐펠레. 찐펠레 나와버렸고, 파에트도 와, 씨. 거기에 드록바. 감동 있지? 드록바는 뭐 스탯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야. 어. 르미나와 앙기사가 또 신상 버프, 신상 만능형 미드필더 찍어주고, 로랑 블랑이 홀딩으로 밸런스 잡아주면서, 그다음에 드사이와 콜리시나치. 리짜라치가 미친놈이지. 리짜라치 크로스, 드록바 헤더, 이거, 이거 끝났습니다. 드록바는 흥정하지 않겠어. 신 앞에서 흥정은 건방진 행동이지. 펠레도 흥정하지 않겠어. 파에트도 흥정하지 않겠어. 와, 일단 한번 느낌 한번 볼까? 적극성이랑 몸싸움 올려주네. 이거 드록바를 위해서네. 자, 그리고 이제 개인 전술에서 드록바기 때문에 타겟 스트라이커의 중앙에 위치 걸고 지금부터 보여줄게. 드록바가 왜 FC 온라인 서버 최고의 스트라이커인지 노 시뮤를 통해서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리짜라찌의 수비가 다시 한 번 더 퍼포먼스를 올려주네. 오케이. 이게 느민, 어? 어? 아이, 첫 판이잖아. 첫 판, 첫 판답게 가야지. 드맨. 어, 감차 옛날 같지가 않네. <laughs> 잠깐만. 옛날에 감차 드맨 진짜 장난 아니었는데 왜 이러지? 아유, 안 되지. 오! 야! 여러분, 첫 만남에 똑바로 못한다고 뭐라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애들이 수줍어서 그래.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사실 지금 제가 옷을 안 바꿔서 그래요. 마르세유 애들인데 저기 유티 입고 뛰라고 하니까 애들이 기분이 나빠서 그랬어. 좀 기분 좀 맞춰줄게, 기분 좀. 애들 이제 기분 나쁜 게 없지, 얘들아? 플레이 한다 지금부터. 얘기했어. 드맨. 아! 좋아 좋아. 흐름 온다, 흐름 온다, 흐름 온다. 드맨과 혼란의 숨막히는 대결. 이럴 때일수록 드맨에 대한 믿음을 확실하게 해야 돼. 드맨이거든! 그냥 리짜라찌 올리고 드맨 헤딩하면 골이란 말이야. 서버 일 항 보여줘. 펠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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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트! 그렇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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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펠레와 파이트 조합 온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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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갈게. 드맨. 아니 드맨 헤딩 다 막혀 뭐야? 야 진짜 넣어라 드맨. 아! 아! 미친놈인가 진짜. 이거 뭐해?
아니, 아니, 드맨, 아니, 진짜, 진짜 뭐야? 아니, 아니, 뭐하는 놈이야, 진짜. 왜 이렇게 어렵게 가? 아니, 일단, 일단 좀 믿어본다. 더 믿어볼게, 더 믿어볼게. 아니, 뭐, 뭐야, 이거. 르미나 좋다. 보여줘. 드록바 보여줘. 아니, 분명히 움직임이랑 이런 건 다 내가 알던 걘데 왜 마무리가 안 되지? 적응도 문제인가? 아, 드록바야. 왜 그래, 오늘 진짜. 아니, 진짜, 씨. 아, 이상해, 진짜로. 아니, 내가 알던 걔가 맞는데 마무리만 안 돼. 아니, 몰칸가? 베스트가 드록바라고? 특히 슈팅 시도 기록은 월드 클래스급 활약이었습니다. 야, 나 진짜로 두 번 다 아무것도 안 눌렀어. 나 C도 안 눌렀어. 이번에 조심한다고. 일어나, 드록바! 일어나! 드록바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씨. 타겟맨을 빼라고? 알았어, 빼고 해볼게. 타겟맨을 걸면 선수 움직임이 되게 고정되긴 해요. 와, 르미나 진짜 아무것도 못하네. 야, 그래, 겐두지가 차라리 미드필더를 보고 르미나가 빠지자. 아, 근데 이게, 이게 너무 웃긴 게 찬스 메이킹이 안 돼가지고 지는 게 아니라 순수 결정력 노, 구려가지고 지니까 너무 열받는다. 이게 드맨이지. 야, 그렇지. 이번엔 진짜 드맨. 우와! 뭐야? 야, 내가 알던 그 드맨인데? 아, 왜 이제 돌아왔어, 이제야. 와. 야, 타겟맨 푼 게 진짜 신의 한 수네. 푸니까 드맨이 이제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찬스 메이킹 미쳤네, 움직임.
됐다! 그 겐두지가 괜찮네. 안 놓치지. 예. 됐어. 드맨 네 골! 드맨 적응 완료. 오케이, 클로스 들어왔으니까 이제 마음껏 크로스 올리면서 간다. 우와, 크로스 완전 빠른데? 그래! 드맨! 이렇게 움직여야지. 와. 우와! <laughs> 아니, 다 좋아. 돌아왔어, 돌아왔어. 르미나와 타겟맨이 범인이었어. 와! 하, 이게 안 들어가네? 일단 오늘 마르세유, 와, 정말로 힘들고 지칠 뻔했던 하루였지만, 아, 그냥 조금 착오가 있었습니다. 일단은 드록바의 타겟맨을 걸고 사용했는데, 어, 타겟맨 코치가 이게 뭐 알게 모르게 너프가 너무 많이 된 느낌인데? 원래는 움직임이 조금 안 좋아져도 터치랑 슈팅, 논스톱 슈팅이나 이런 모든 게 버프를 먹으면서 결정력 한 방으로 승부를 보는 게 타겟맨 훈련 코치 사용이었는데, 아, 그게 안 돼가지고 혹시 드록바가 안, 안 좋아졌나? 구려졌나? 이 팀 망했나 했다가 타겟맨 빼니까 살아났고 드록바는 일항이 맞았습니다. 어, 드록바를 의심하는 자들에게 제가 증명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일항이 맞았습니다. 드록바와 함께 이제 또 더 높은 곳으로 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